앉아. 달곰아, 일로 와. 일로 앉아. 달곰아, 일로 앉아. 일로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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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잘했어. 안녕하십니까. 지리산 1원산방입니다. 아, 오늘 달곰이와 야바위 놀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야바위 놀이. 자, 이게 뭐냐면 밥그릇입니다. 자랑이가 좀 밥그릇인데, 이 밥그릇을 이용해서 야바위 놀이, 건빵 찾기 훈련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처음인데. 자, 여기 건빵이 있습니다. 앉아, 앉아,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옳지. 건빵을 여기다 놓겠습니다. 기다려, 기다려. 자, 건빵 여기 있어. 야, 여기, 여기, 여기 건빵. 자, 기다려. 앉아, 앉아. 그러면 앉아. 옳지. 여기 있는 거야. 자, 찾아보세요. 어디, 어디. 앉아, 앉아. 달곰이 앉아, 앉아, 앉아. 반칙하지 말고 앉아. 하나 선택해. 어디, 어디 갔을까요? 어디? 발로 찍어. 발로. 여기? 어디, 여기? 옳지. 아, 찾았습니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앉아. 달곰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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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칙하지 말고. 반칙하지 말고. 그래 재밌지. 자, 여기 하나 또 있어. 자, 이번에 여기다 뚫는다. 기다려. 자, 기다려. 여기 있어. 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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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찾아보세요. 아, 냄새를 하면 반칙인데. 하나 찍어. 이거 어디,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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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여기. 자, 아, <laughs> 찾았네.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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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잘하네. 승률이 좋은데. 한번 또. 아유, 자, 가루가 많이 생겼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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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자, 인심이다. 하나 건빵 하나 다 넣었어. 자, 자, 어디? 여기? 아, 꽝입니다. <laughs> 꽝입니다. 아깝습니다. 꽝입니다. 다시 앉아, 앉아, 앉아. 반칙하지 말고 앉아, 앉아. 반칙하지 마. 그냥 잘 봐. 여기 있다. 여기 반칙하지 말고. 자, 어디? 어디? 하나 찍어. 발로 찍어. 여기? 옳지. 아, <laughs> 잘하네, 달곰이. 아, 야바위 놀이 잘하네. 어? 처음 하는 거 치고 아주 훌륭한데? 해본 것 같은데? 앉아. 어, 옳지. 어, 잘했어.